우리의 흥과 깡이 넘쳤던 일사천리 워크샵.
사업관리본부가 1박을 하면서 여행할 수 있다는 기회가 처음 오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. 어떤 방향 그 다채로운 것들이 다른 것 같아요. 그런 의미에서 너무 좋았습니다.
맨날 사무실에만 앉아있다가 이제 그런 공간에 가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풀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차가 뭐 얼마큼 가라앉았는지 고쳐야 될지.
사랑합니다.
김진호.
아, 대박이네.
MC와 PM, PL이 하나 되었던 영업본부 실습 현장. 읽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보고 느꼈던 문화행사.
그 남한산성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역사의 터전에서 배움을 얻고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굉장히 즐겁고 재밌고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일사천리의 이벤트들.
아, 음료수 최고입니다.
손을 놓고 쉴 수 있는 시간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이 현장에 오셔서 커피를 이렇게 제공해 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죠.
2019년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
장갑 끼세요.
옮기면서 내 마음이 따뜻해지고 몸도 뜨거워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화이팅! 그리고 <laughs>